겸비함의 지혜. 미국의 유명한 철학자인 에머슨이 시골에서 겪었던 일입니다. 하루는 에머슨이 아들과 함께 송아지 한 마리를 외양간에 넣으려고 애를 쓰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두 사람이 아무리 끌고 밀어도 송아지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그 장면을 지켜보고 있던 가정부가 나오더니 송아지 앞으로 당당하게 걸어가는 것이었습니다. 가정부의 손에는 막대기라든가 고리를 꿰 수 있는 사슬이라든가 아무것도 쥐어 있지 않았습니다. 갑자기 가정부는 팔을 걷어붙이더니 새끼손가락 하나를 그 송아지 입에 척 하고 물려주는 것이 아닙니까? 그러자 송아지는 마치 어미젖을 빨듯이 손가락을 빨면서 가정부가 이끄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가정부는 단번에 송아지를 외양간에 넣을 수 있었지요. 에머슨은 유명한 철학자였으므로 지식도 많고 나름대로 지혜 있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. 그러나 많은 것을 알고 있을지라도 그 지식을 백 가지, 천 가지 다 활용할 수는 없었습니다. 외양간에 송아지 한 마리를 끌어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을 오히려 그를 위해 일하는 가정부는 쉽게 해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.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과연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? 첫째로, 사람의 지식과 지혜, 마음씀은 반드시 한계가 있다는 사실입니다. 이것을 진정 마음 중심에서 인정하면 조물주 되신 하나님 앞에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둘째로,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진 사람이라 해도 세 살 먹은 아이한테 배울 것이 있는 것이고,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사람에게서조차 배울 것이 있다는 사실입니다. 삶의 풍요한 경험은 오히려 지식적인 이론보다 앞서지요.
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남을 자신보다 더 낮게 여기라 하시며 상대를 섬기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 내가 할 수 있는 많은 것을 상대가 할 수 없을지라도 내가 할 수 없는 한 가지를 상대는 할 수도 있는 법입니다. 따라서 항상 겸비한 마음을 갖는 것이 삶의 지혜인 것입니다. 사람의 한계를 넘어서 능히 모든 일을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참으로 겸비한 마음으로 구한다면 그분은 무엇이든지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이하를 보면 이러한 겸비함의 지혜로 예수님께 칭찬을 받은 여인이 등장합니다. 이 여인에게는 귀신 들린 딸이 있었답니다. 어느 날 이 여인은 예수님 앞에 나아가 간절하게 매달리며 딸을 구해주실 것을 간청하셨지요.
주 다윗의 자손이여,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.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나이다.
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보내소서.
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.
주여, 저를 도우소서.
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믿음을 시험하시고자 또다시 거절하셨습니다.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. 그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개 취급하였는데 이 여인 역시 두로 지방에 사는 이방인이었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이 여인은 자존심이 상하거나 실망하지 않고 변함없이 겸손한 믿음의 고백을 하였습니다.
주여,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.
여자야, 네 믿음이 크도다. 네 소원대로 되리라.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믿음을 칭찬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셨습니다. 이처럼 겸비함의 지혜를 얻으면 모든 기도와 간구에 응답받는 축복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것입니다.